곡 다 다른 거 있죠 또.
네네, 예, 예, 있죠.
그러면 한 곡 더 듣죠.
그대 사랑 오은경 티비, 아, 그대 사랑 지 검색 한번 해보셔요.
예.
그러면
그 검색 한번 해보세요.
예, 한번 해보시고.
예, 검색하지 말고 검색 한번 해보라고. 예, 아시겠지?
아, 예, 예. <laughs> 예, 경상도 사람.
아시겠죠? 예, 이 경상도는 뭐 알아서 들어야지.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굉장히 그냥 경상도 고소하네.
그, 고칠 수가 없어요. 제가 토백이라.
예. 자, 그러면은 타이틀곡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제 노래입니다.
우리 오은경님.
그대 사랑. 예.
자, 박수 한번 주세요.
경, 오은경.
박수.
그대 사랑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야, 우리 남자가 나왔어. 남자. 나 십만 형이 나왔어요. 십만 형. 자, 십만 형. 십만 형. 아, 하자. 야, 십만 형.
인생은 무엇인가요? 사랑은 무엇인가요? 실례되는 만남으로 우리 둘이 인연되어 살다 보니 정들었네. 지금까지 같이 살아온 그대 사랑 잊지 못할 추억, 소풍이 끝나는 그날까지 웃으면서 살아봅시다. 인생은 무엇인가요? 사랑은 무엇인가요? 실례되는 만남으로 우리 둘이 인연되어 살다 보니 정들었네. 지금까지 같이 살아온 그대 사랑 잊지 못할 추억, 소풍이 끝나는 그날까지 웃으면서 살아봅시다. 웃으면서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남은 시간도 정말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